오늘 이제 현대차 그룹주의 신규 상장 이슈가 있었습니다. 종목 이름은 현대오토에버. 그래서 올해 신규 상장하는 종목 중에서는 현대차 그룹주고 어느 정도 규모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을 많이 끌었었던 종목이에요. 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공모주는 분위기다. 최근에 이제 공모주 시장이 뜨는 분위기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언급을 드렸었고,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상장하는 대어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관심이 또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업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이제 현대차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차 그룹 내에서 IT 서비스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IT 서비스 기업들, 삼성으로 따지면 이제 삼성 SDS, 그쵸? SKCNC, 뭐 LG CNS, 포스코 ICT, 이런 기업들이 이제 IT 서비스 기업입니다. 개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서 IT 기술이 쓰이지 않는 분야는 사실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룹 내 IT 기술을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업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동차 그리고 뭐 건설, 물류, 금융 이런 계열사의 이제 시스템을 잘 관리해주고 운영해주고 이런 사업을 일단 좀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라든지 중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으로도 진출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러니까 4차 산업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주가 같은 경우 상장 후 급등을 했는데, 사실 뭐 상장 후 급등할 것은 거의 뭐 예상이 됐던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새삼스러울 건 없고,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공모 시장에 참여할 때는 경쟁률과 분위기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500대 1 정도가 적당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수요 예측을 봤을 때 이제 공모 희망밴드 상단을 초과한 48,000원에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 공모가가요. 네. 공모가가 이제 48,000원에 결정이 됐었고, 수요 예측에서 기관 투자자가 이제 791대 1 정도의 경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높은 경쟁률이기 때문에 상장 후 급등이 거의 예상이 됐다는 거죠. 공모를 받아서 뭐 지금 이제 팔았다라고 쳤을 때 수익률이 한 7, 80% 정도는 되잖아요. 물론 경쟁률이 세면은 주수를 많이 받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공모를 해도 몇 주 못 받아요. 하지만 한 5천만 원 정도까지만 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도 돈을 한 며칠 정도 묵고 몇십만 원 정도는 수익이 나니까 인건비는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경쟁률이 한 500대 1 정도에서 전후로 형성되는 공모주에 대한 관심 지속적으로 가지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기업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IT 서비스 업체입니다. 특히 이제 그 자동차에 왜 IT 서비스가 중요하냐 이러실 수도 있지만, 앞으로 자동차는 스마트카, 자율주행차, 무인차 이런 식으로 어차피 꾸준히 이제 성장을 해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이 이제 계속될 것으로 이제 보이는 상황에서 이런 IT 서비스 관련 주로의 관심은 앞으로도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러니까 자동차에 IT 기술이 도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카나 자율주행차 그리고 무인차 시장이 열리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팩토리 사업도 이제 영위를 하고 있어요. 스마트 팩토리도 제가 이제 이전에서 그 영상에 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긴 했는데, 자동화 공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은 이제 인원이 투입돼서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뭔가 수동적인 작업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 스스로 뭐 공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수정하고, 뭔가 이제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은 교정하고, 그래서 생산율을 높이는, 그래서 미래 공장에는 아마 근무하는 인력이 지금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공장에서 100명이 일했다면 앞으로는 이제 10명만 이용하고 나머지 90명분은 기계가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질 것이고, 이미 현대차그룹과 포스코에서는 이 스마트 팩토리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른 대기업들도 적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엮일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스마트 보안 서비스도 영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 보안이라는 것은 이제 보통 이제 그 생체 인식을 활용한 보안입니다. 지문 인식, 홍채 인식, 모션 인식, 얼굴 인식 이런 부분들. 그래서 스마트 보안 산업도 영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영위하고 있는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대부분 공통점이 뭐예요? 4차 산업이란 말이에요. 4차 산업. 그 4차 산업 관련주로서의 이제 모멘텀을 앞으로 가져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할 수 있는 사업은 무궁무진해요. 그래서 뭐 빅데이터라든지 스마트 빌딩, 핀테크 이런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아주 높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상장 전부터 관심이 많이 몰렸고, 근데 제가 전에도 언급드렸듯이 공모주가 상장 이후에 급등을 하면 뭐라 그랬습니까? 네, 90% 이상 고평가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고평가인 상황에서 상승하는 거예요. 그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공모가라는 게 결정될 때는 회사 내부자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돼서 아, 요 정도 받으면 나쁘지 않겠는데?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적정가인데 그 적정가에서 상장 첫날 70% 정도 급등했다. 이것은 확실히 부담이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신규로 진입하기는 어렵고, 나중에 신규로 진입하더라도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 현재 주가 수준에서 최소한 한 좀 2, 3개월 안착이 된 이후에 접근을 하거나, 그렇게 이제 적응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상장되어 있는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나 이런 관련된 종목군들이 최근에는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현대오토에버가 상장을 하면서 시장에 그 상장되어 있는 IT 서비스 기업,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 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현대오토에버에 대한 관심을 갖기는 주가적인 부담이 있으니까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IT 서비스 업체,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뭐 자율주행 관련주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관심이 환기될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현대오토에버가 신규로 상장했기 때문에 기업적인 설명을 간단히 드렸고요. 현대차 그룹 안에 상장된 종목이기 때문에 뭐 기업은 튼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워낙에 또 현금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재무 부담이나 이런 것들은 별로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성장에 대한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로 잡힐지 이 부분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일 것으로 보이니까 이런 부분들 잘 보시고요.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IT 서비스 업체들에 대한 재평가 여부 이런 부분까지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